다음으로 우리가 방법을 알아볼 장비는 드릴링 머신입니다. 드릴링 머신은 보다 정확하게 구멍을 뚫거나 보다 커다란 힘을 필요하, 필요로 하여 구멍을 뚫어야 할 때, 그럴 때 사용하는 장비입니다. 드릴링 머신의 사용을 위해서는 가장 먼저 이 안에 넣을 드릴 비트를 갖다가 적절한 걸 찾아주시고요. 뭐 이런 가는 것 같은 경우에 우리가 충전 드릴로 뚫곤 하지만 이러한 큰 드릴 같은 경우에 이러한 드릴링 머신을 이용합니다. 자, 여기에는 척이 있습니다. 그래서 구멍을 드릴 척을 벌려서 이 안쪽에다 집어넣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을 돌립니다. 이때 이 드릴 척이 꽉 조여져야 되기 때문에 드릴 척에 맞는 것을 이용을 하여 얘를 꽉 조여줍니다. 꽉 조여주고 그 다음에 이 위에 있는 전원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비트가 돌아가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어, 목재의 이 부분에 구멍을 뚫어 보겠습니다. 자, 그러기 위해서는 목재를 적절한 위치에 놓고 가운데 삐죽한 부분이 가운데에 닿게끔 위치를 잡은 후 전원을 켜고 아래로 내려옵니다. 이때 주의해야 될 점은 이 드릴링 머신의 회전 속도가 워낙 빠르기 때문에 이 목재를 꽉 잡지 않으면 회전을 해서 이렇게 돌아가는 바람에 우리의 손이 다칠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목재를 꽉 잡고 전원을 켠 후 아래로 천천히 한번 적당히 이렇게 힘을 나눠서 눌러주시면 다음과 같이 깔끔하게 구멍이 뚫릴 수가 있습니다.